오늘은 만들기 할 때 있으면 너무 편한 아이템을 소개해보려 해요. 먼저 회전식 테이프 커터기예요. 테이프를 한 손으로 쉽게 뜯을 수 있죠. 그리고 이건 문서 재단기라고 해요. 문서 재단기는 칼판도 위험한 칼도 필요 없는 아주 간단한 재단기예요. 자를 종이를 넣고 문구에 잘 맞춰 하늘색 칼날을 위에서 아래로, 아래에서 위로 지나가기만 하면 반듯하게 잘려요. 칼날이 하늘색 손잡이 뒤에 숨어 있어 안전하게 자를 수 있죠. 무엇보다 칼판이나 칼도 필요 없고 힘들게 가위질을 하지 않아도 되어서 빠르고 안전하게 자를 수 있어요. 게다가 누구나 일자로 반듯하게 자를 수 있어서 만들기 할 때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답니다. 테이프 커터기는 온라인에서 구매했고 문서 재단기는 다이소에서 구매했어요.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으니 선택해서 구매하시면 돼요. 누구나 쉽고 안전하게 자를 수 있는 아이템. 완전 편하겠죠? 제가 추천하는 두 가지 아이템 꼭 한번 써보세요.